절교.
근데 왜 민주당 말고 국민의힘이 잡았는데 조용히 해가지고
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
맹심 없어. 교통사고 가령 나는 디우다.
국민의힘이 잡으면 아무런 정책을 펼치던데? 그게 없네.
어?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국민의힘이 잡으면.
항상 그 부양 정책을 펼쳤는데
야, 지금은 부채가 얼마냐?
없어.
이천조잖아.
어? 봉담 곤지암 분기점.
곤지암으로 간다고? 예이씨.
곤지암 분기점.
야, 너 씨. 야, 중보 타고 내려가고 있구만. 너 지금 중보고속 타고 내려가네. 여주로 안 가고.
그럼 여기서 봉담 쪽으로 가면은 어디 나와?
아, 글로 갈 수 있어. 어? 봉담 쪽으로 가면? 저 화성 나오지, 서해안으로.
아, 이 고속도로가 연결됐어?
어. 곤지암에서 거기 도처 공사하잖아, 졸음쉼터.
아,
야, 너 왜 중부 타고 내려가냐? 어, 아저씨. 여주로 빠졌어야지, 이천으로. 저기 청, 청주에서 빠져나가려나 보다.
공원까지 가라는데?
청주 분기점에서. 보은 쪽으로
아닌 것 같은데?
돌아간다, 너.
치맥은 왜 이 길을 안내할까?
드라이브 하라고. 드라이브 하라고.
해놔야지. 아유, 출장 갈 때마다 맨날 이 길로 갔는데.
좋겠네. 티맵도 쓰고. 아, 친구는 티맵도 쓰고 좋겠네. 예. 좋아, 좋아.
부산, 부산.
알잖아, 우리 스타일. 알지? 야, 씨, 이거 뭐야? 야, 아우. 뭐냐, 이거 뭐지? 이거 떡살 있잖아. 떡. 배... 가래떡. 꽝꽝 얼어버렸네. 아씨.
바람도 금방 떠먹겠네? 뭐 연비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네? 미쳤네. 이게 아닌데.
스포츠 모드 이런 거 있어?
이천 휴게소.
어?
서이천 아이씨. 서이천 아이씨.
성님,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이라도 솔솔 댕깁서.
이천 휴게소. 야, 너랑 나랑 완전 입장이 바뀌었다. 내가 맨날 서울에 있었고 너 있었는데.
좋겠네. 부산도 가고 좋겠네.
내 입장이 바뀌었네?
어?
이런 느낌이구나. 되게 편안하고 좋다니까. 뻥 뚫려있고.
그래.
운전할만하네.
크루즈 걸고 가.
전화도 해오는 편하네.
헛솔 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맹심 없어. 교통사고 하역 나는 데오다.
이천 호법 제이씨. 잠시 호법
마장이지. 마장이지 호법이냐?
호법 제이씨.
뭐 호법제시야 마장이지.
아, 위에는 마장 제이씨라고 써있는데 내비게이션은 호법 제이씨로 돼있네. 왜 그런 거야?
뭐 모르지.
호법 제이씨.
좋겠네.
민춘.
동작대교.